히트다 히트.
히트 시즌 투.
프로토스 동족전인데 어, 조지현 뭐 아프리카 프릭스 내에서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고 케이티 롤스터의 김대엽은 뉴 게티스버그에서 또 인상적인 경기를 선보였었습니다.
네, 우주모함을 김유진 선수 상대로 선보인 적이 있었죠. 다만 김대엽 선수가 최근에 지에스엘 경기에서 탈락한 게 저는 진짜 아직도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기 때문에 또 김명식 선수에게 패배를 했었잖아요. 분명 그 경기에 영향을 김대엽 선수가 받게 된다면 그 좋았던 페이스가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팀이 영 대 일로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대엽 선수가 프로리그 내에서만큼은 하던 대로만 하면 되는데 그 경기력이 나올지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원표가 앞서 경기를 준비해온 것 보니까 조지현 절대 호락호락하게 넘어갈 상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삼 대 영으로 이기는 게 가장 케이티 롤스터는 자, 좋은 그림이었거든요. 좋은 그림이네요.
아, 네.
네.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어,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좋은 그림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럼요. 예. 하여튼 그랬는데 지금은 첫 번째 경기를 패배를 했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또 많이 생겼습니다.
네네.
진에어 그린윙스의 또 승리 여하에 따라서 뭐 지금 케이티 입장에서는 이 위를 통합 포스트 시즌 이 위를 확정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경기를 하나 덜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에스케이와 그런 경쟁을 하고 있어서 어, 케이티 롤스터는 최대한 뭐 삼 대 일이라도 이런 승리를 바라야 되는 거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정말 이건 뭐 어떤 경우에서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아프리카 프릭스는 어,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원표 선수의 이 첫 번째 승리가 굉장히 다른 선수들에게 어느 정도 마음의 좀 부담감을 덜어줄 수 있는, 예, 그런 결과가 나왔죠.
자, 마음 같아서는 엠브이피 치킨마루 숙소와 이원 생중계를 좀 해보고 싶은데.
네. 저희가 전화 연결을 또 몇 번 했었잖아요.
네네.
권수영 감독이랑도 했었고 송병구
네.
네네.
코치랑도 했었고.
송병구 코치랑도 해봤고 어, 만약에 뭐 기회가 된다면
그렇죠.
네.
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영석 감독의 얘기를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음.
네.
뭐 생방송이니까 또 사전 협의가 없으니까 뭐 이런 것들이 원활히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여튼간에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두 번째 세트 뉴 게티스버그. 어, 이제 뭐 많은 분들께서 익숙해지셨겠지만 여섯 시 지역 그리고 아, 여섯 시 지역에 선멀티가 두 군데가 있는데 공중 유닛이 제대로 통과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스타리그나 지에스엘에서도 이제 공식 맵으로 쓰이게 되고요. 또 ladder에도 포함이 되는 만큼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 프로토스 동족전을 치르게 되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또 선머테일을 활용하기에는 분명히 부담도 될 거고 조지현 선수도 아마 정찰을 잘 할 것 같거든요. 어떤 전략을 또 준비해 왔을지 기대가 되네요.
네, 자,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의 자세한 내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적 대단해요. 십삼 승 삼 패입니다. 김대엽.
네, 무엇보다 프로토스전이 육 승 일 패. 저것 또한 정말 대단하죠. 정말 지에스엘에서 떨어지지만 않았으면 김대엽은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 누구도 이길 수 없는 포스를 보여줄 법도 한데 어, 그저께 졌단 말이에요. 이틀 전에.
그렇죠.
아마 그런 것들이 조지현 선수에게 자신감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대 전적은 칠 대 일입니다.
굉장히 진짜 그 말씀해 주신 대로 그 경기가 있기 전까지는 김대엽 선수는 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경기가 본인이 얼마나 잘 추스릴 수 있을지 한번 다시 한번 이 경기를 통해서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지현 선수는 굉장히 잘 나가다가 최근 들어서 약간 삐끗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프리카 프릭스가 여기까지 오는데 아주 큰 공헌을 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승자 예측 칠 대 영입니다. 이번에도 김대엽 선수에게 일곱 표가 몰렸습니다. 조지현 선수의 표정 어, 어떻게 보시나요?
어, 뭐 이미 일 세트를 이원표 선수가 잡아줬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는 상태에서, 물론 상대도 조금 밀리지만 지금 이 기세로라면 아프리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조지현이 승리를 하게 된다면 케이티 롤스터 아, 큰일 나고요.
네. 아프리카 프릭스는 최소 이, 삼, 사, 오 세트 중에서 두 세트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개, 어, 어, 사 세트 중에 두 세트를 잡으면 되는, 되기 때문에 마음을 좀 편하게 갖고 경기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뉴 게티스버그에서 김대엽 선수 대 조지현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대엽 선수 시작해 주세요라는 아, 채팅이 오고 갔는데 지금 방음 사운드를 현재 한 번 더 체크를 한다고 합니다.
음. 네. 음.
아, 경기가 준비가 바, 된다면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케이티도 웬만하면 좋은 득실로 승리하는 게 어, 이번 삼 라운드 일 위를 확정 짓느냐 그렇지 못하냐가 또 갈리기 때문에 케이티 롤스터 역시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입장이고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승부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삼 대 영으로 이기는 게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였었겠죠. 그러면 진에어가 삼 대 영으로 이겨도 케이티가 일 위 직행인 건 맞는데 한 세트를 내어줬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라도 다 쓸어 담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네,
게다가 케이티가 진에어에게 삼 대 이로 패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만약에 득실이 똑같은 상황이 발생이 되면 진에어가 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참 이 중요한 시점에서 경기가 지금 잠시 중단됐는데 경기가 시작한 이후에 중단된 것이 아니라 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체크, 어, 체크할 것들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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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머리 컬이 예술로 들어갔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상당히 그 김대엽 선수의 프로게이머 인생을 대변하는 듯한. 예.
어, 이거 헤어스타일 이름은 뭐 제팔의 전성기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예. 네, <laughs> 그렇죠. 굴곡이 많았는데 아, 백사십팔 승을 했습니다. 백사십팔 승.
정규 시즌만요.
예.
포스트 시즌 제외입니다.
예. 정말 그 김준호 선수가 최근 백 승에서 대단하다, 훌륭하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백사십팔 승을 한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프로리그에서는 케이티의 거의 뭐 수호신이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양팀 화이팅 소리 다시 한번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케이티 롤스터의 스탯츠 김대엽 선수입니다. 일곱 시에 아프리카 프릭스의 조지현 선수입니다. 오늘 열두 시 넘어서 끝난다는데 어, 뭐, 네, 그렇습니다. 식지 않을 겁니다. 아, 여러분 뭐 걱정 마십시오. 직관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아침 한 열 시 몇 분부터 방송을 생방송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네.
아, 좋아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어, 네, 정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가식적이었나요?
네.
<laughs>
부럽습니다. 네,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아, 유대현 해설위원의 이 피지컬을 보면 충분히 유에프씨 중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렇죠.
아, 제,
몸만 보면은 선수거든요.
제가 네,
몸만 보면 라이트 헤비급 정도 됩니다.
네.
물펀치예요. 제가 물펀치.
아, 강펀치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네, 네, 싸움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최근에
원래 진짜 싸움 잘하는 사람들은 싸움을 잘 안 한대요.
아
왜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네.
<laughs> 이제 막 지어내요. <laughs>
고인개설이 정말 어, 날렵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펀치의 속도가 예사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피하는데요. 네. 투관문 시작을 합니다. 두 선수 모두.
네.
똑같고요.
똑같고요.
인공제어소 건설해주고 있는 조지현.
음. 최근에 한번 네.
조지현 선수가, 네, 조지현 선수가 가스 수급이 상대적으로 조금 늦네요.
음.
더 욕심을 낼 법도 하거든요. 원래 투융화소가 완성이 되면 바로 뭐 내기 내기는 채워주기 마련인데 두기 연기에서 조금씩 늘려주는 그런 수순으로 시작을 했어요.
네, 아주 미세하지만 세밀하게 가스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조지현.
막 본진 구석에 건물 짓고 막 몰래 건물 하는 식 이런 식의 경기 운영도 조지현 선수가 많이 보여줬어서 김대엽 선수도 좀 꼼꼼하게 정찰할 필요가 있는 거고, 아, 선멀티를 다시 한번 먹기는 분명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오, 광,
어?
어?
광전사 두 개요?
네?
지금 타이밍에
<laughs>
네,
광전사요.
네, 아, 취소했습니다.
네.
네.
이걸 그냥 한번 연습 삼아 눌러본 건가요? <laughs>
하도 평소에, 네, 평소에 하도
그, 그 연습이 필요한가요?
네.
눌러볼 일이 없으니까. <laughs> 네.
네, 이게 근데 설마 긴장해서 실수로 나오진 않겠지만, 네.
네.
그런데 취소하고 바로 그 광물로 멀티를 가져갔습니다.
네.
조지현.
이, 네, 이건 계획된 거고 선수들이 뭐 가끔 가다가 병영 지을 자리에 공학연구소 짓다가 병영 짓고 뭐 그러는 것처럼 연결체 지으러 내려갈 때 한번 관문에 불 정도 비춰주는, 예, 그런 용도였던 것 같네요.
음. 네.
어, 사도 두기 타이밍에 수정탑으로 입구를 막아줬습니다.
어, 머리 잘 썼네요, 조지현 선수가.
네.
어, 건물을 네.
그러니까 보통 토스 대 토스 동족전의 기본 시작은 병력을 일단 눌러놓고 멀티거든요. 근데 지금 조지현 선수가 뭘 했냐면 병력을 안 찍고 멀티 이후에 병력 그리고 건물로 입구를 막아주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못 오게끔 만들었잖아요. 이러면 거의 연결체가 반 이상이 앞서 나가는 겁니다.
야,
건물도 우주 관문 일찌감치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오늘 아프리카 프릭스 선수들의 초반 이 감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네. 음, 이런 거 하나하나 작은 거 하나하나까지 심리전으로 잘 조지현 선수가 활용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또 훌륭하고, 김대엽 선수가 아, 보기는 하지만 본인의 연결체 타이밍보다는 네, 벌써 여기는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을 조지현 선수는 잘 가져가고 있네요.
야, 사도 두 기가 들어가 보지만 이미 추적자 세 기가 나와 있습니다.
음, 음,
네, 빌드가 상당히 좋네요. 테크도 앞, 앞서고 멀티도 앞서고, 물론 이제 수정탑이 깨지게 되면 여러 가지 골치 아프긴 하겠지만 미리미리 연결체로 뚫어놨기 때문에 막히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전진 관문.
우주관문은 확인했나요? 사, 사도로. 아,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와, 일꾼 안 찍습니다, 조지현. 멀티 보여주고 역공으로 경기 끝낼 생각이에요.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지금 로봇공학 시설을 또 올렸기 때문에 본진 안에 들어가면서 추적자 좀 묶어두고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피해도 줄 수 있고요.
네, 짜임새가 더 있어 보입니다, 김대엽 선수에 비해서.
자, 멀티는 멀티대로 빠르지만 그 멀티를 활용하기 위해서 일꾼은 뽑지 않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추적자를 묶어두기 때문에 네, 정면 쪽에 있는 공격을
아, 네,
야, 추적자 많이 늘어나요.
신경.
뚫리겠는데요? 왜냐면 파수기를 찍었고 아직 불멸자가 나오기 전 타이밍이라 또 예언자 때문에 추적자가 찢어져 있잖아요.
자, 입구 쪽에 추적자 여덟 기가 당도합니다. 광장 충전 사용하기도 전에 자,
자, 시간.
수정탑!
역장으로 추적자를 하나 죽여주고요.
자, 최대한 아, 수정탑. 네,
예언자로 파수기 점사!
자, 예언자로 파수기.
예언자.
어, 근데 예언자 살았습니다.
아, 네.
자, 추가 소환이 세 개가 더 이루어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김대엽.
자, 조금만.
수정탑을 미리미리 지어두고 과충전을 쓸 준비를 해야죠.
네. 자, 조금만 더 버티면 시간이 올 수도 있는데, 자, 지금 타이밍을 잘 넘겨야 되는 김대엽이죠.
네.
네.
자, 역장.
자, 역장으로 파수기.
자, 시야 없어요.
자, 어, 언덕 위에
자, 추적자, 추적자 죽여.
시야 없어요.
언덕이 잘 막고 있는데요. 잘 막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김대엽이 수비를 하는
아.
잘 막고 있는데요.
분위기죠. 아, 김대엽 침착하네요.
네.
네, 방금 언덕 시야가 없을 때 김대엽 선수가 득점을 꽤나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수정탑 한 개가 파괴됐었기 때문에 네, 과충전을 잘 쓸 수가 없었지만 역장이 또 잘 들어가면서 시간을 굉장히 잘 벌었고 김대엽 선수가 전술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예언자 잡혔고요.
김대엽은 왜 이렇게 침착한가요?
그러니까요. 누가 봐도 병력의 양 자체는 뚫릴 만한 사이즈였어요.
네, 사도 두 기가 들어갑니까? 들어갔습니다. 광장 충전 사용.
자, 네, 과충전.
자, 예언자를 잡고 나서 들어간 사도 두 기인데 손쉽게 잡혔습니다.
네, 이게 막혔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도권은 또 김대엽 선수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언자로 다시 한번 변수를 노립니다.
야,
이게 말 그대로 조지현 선수가 올인이었습니다. 멀티 보여주고 올인이었는데 그 올인이 막혔어요. 그럼 당연히 김대엽 선수가 엄청 유리할 수밖에 없죠.
원래 조지현도 준비하다가 거의 승률이 높았을 거란 말이에요.
네.
다 뚫어버렸겠고. 근데 김대엽은 뚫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정탑 하나가 파괴되면서 과충전을 쓰지 못할 때쯤 해서는 정말 이거 어 뚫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예언자가 파수기를 잡지 못하면서 손쉽게 떨어진 게 아 이게 좀 뼈아픈 상태일 것 같고요. 네, 김대엽 선수의 침착함 덕분에 상황을 또 여기까지 끌고 오네요, 김대엽.
멀티도 빨랐고 테크도 빨랐고 병력도 많았던 타이밍이 있었지만 이젠 역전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가스를 두 개를 앞마당에서 짓지 않고 관문을 쫙 늘렸거든요. 김대엽 그냥 역공으로 또 끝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언자가 집을 떠납니다.
네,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네.
관문 완성되는 거 한 바퀴 쭉 돌려주게 되면 막고 싶어도 막을 수 없을 정도의 양이 밀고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관문 하나 더 완성됐고 네 기가 잠시 후에 더 추가적으로 완성됩니다.
네. 조지현 선수는 재련소도 짓고 약간 좀 뒤늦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 전 타이밍을 김대엽 선수는 역공으로 노리겠다는 생각이죠.
자, 불멸자 하나와 함께 올라갑니다. 광자가 충전 사용할 수 있는 조지현.
네.
자, 분광기.
사도만 보내도 되죠?
네.
사도 세 기입니다. 아, 탐사정 일 점 사를 해줄 수 있죠.
분광기가 또 잡히지 않는 상황이라면 계속 병력 소환이 가능하고, 예.
아, 모두 살렸습니다.
자, 이런 플레이까지 보여주네요.
와. 네. 저게 나중에 본대 병력과 합류해서 같이 들어갈 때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예언자는 앞마당 쪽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자, 분광기!
어, 분광기!
어, 분광기!
분광기!
아,
분광기가 터집니다.
어!
아.
오!
자, 이러면 그냥 추가 멀티하면서 후반 가야죠. 김대엽 선수. 재련소도 짓고 업그레이드 할 필요 있습니다.
네. 그럼 예언자가 좀 털어주면서 조지현 선수도 역전을 꽤 해봐야 되는데요.
네.
네, 분광기가 잡힌 건 김대엽 선수가 실수입니다.
네.
그렇죠. 물론 위기가 아직 끝난 것은 아니에요.
음.
관문 자체의 차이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소환이 늦기는 해도 지금 합류하는 저 사도 때문에 본진이든 그리고 정면이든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과충전을 통해서 진짜 딱 한 번 정도 버텨내면서 멀티를 따라가는 그림이 된다면 좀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의 병력 차이는 납니다.
자, 추가 멀티를 하러 가나요? 탐사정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파열포 업그레이드 역시나 자 먼저 됐고요.
오, 네.
네. 공명팔포 되면은 한번 사도를 찔러보고 싶긴 하거든요.
음.
소수나마 난입을 시킬 수도 있겠고 분광기에 태워서 본진 쪽에 떨굴 수도 있겠고요. 이러면서 업그레이드를 같이 돌려줄 필요는 있어요. 김대엽 선수. 물론 지금도 유리한 건 맞는데 더 굳힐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를 아예 못하게 끊어먹던가 이 병력을 잡아먹던가 아니면 분광기를 또 본진에 돌리면서 최대한 탐사정을 잡아주던가, 예, 그런 식의 병력 운영이 필요합니다. 앞마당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라면요.
어제 김준호 선수가 인터뷰를 통해서 사도는 이제 주력으로, 주력으로 사용해도 괜찮은 유닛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음.
네.
그렇죠. 여기 트리플을 이거 지금 거의 못 막는 상태거든요. 병력 차이?
이건 그냥 앞마당에 들이닥칠 수도 있을 정도의 병력의 양입니다.
네.
오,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사도 많습니다.
이거를 네.
사도 많아요. 달려듭니다.
너무 많아요.
공명파열포 되기 직전인데요.
네. 자, 파수기 점사하면서 홀드컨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죠.
자, 들어가죠. 자, 불멸자 한기와 함께 추적자 다수의 사도가 앞마당 쪽에 파고듭니다.
아, 막기
와.
사도 많습니다.
어렵죠.
병력 추, 어, 숫자 차이 많이 나죠.
네. 다시 한번 소환.
병력 추가 소환 사도 위주로 병력을 꾸려서 앞마당에 파고듭니다.
사도가 이제는 동족전에서도 와, 난리를 피웁니다.
지지.
엄청나요. 지지.
제재!
김대엽이 승리를 하면서 게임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네, 확실히 어제 김준호 선수가 인터뷰에서 언급을 했듯이 김대엽 선수가 이런 식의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했었다라는 것도 있었고, 동족전에서의 병력의 구성, 불멸자와 추적자 위주, 중장갑은 잘 잡지만 경장갑 위주의 병력 구성을 하게 되었을 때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확실히 김대엽 선수가 초반에 위기는 있었지만 그 위기를 잘 극복을 했습니다.
조지현 선수의 초반 빌드 짜임은 굉장히 탄탄했습니다.
네, 앞마당에서 막은 게 정말 그야말로 신컨이었습니다. 김대엽 선수 굉장히 컨트롤 침착하게 잘했었기 때문에 조지현 선수 머릿속에서는 이거 웬만하면 뚫을 수 있겠다라고 해서 봤던 확신에 찼던 공격이었는데 아, 손쉽게 막히다 보니까 조지현 선수는 그 다음부터 힘이 빠질 수밖에 없었고 따라가는 방식으로 경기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건 김대엽 선수에게 완전히 주도권이 넘어간 상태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마당에서 막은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삼 세트 주성욱 대 서성민 선수의 경기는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